예, 대구 지교회에서 또 올라온 간증입니다. 이번 연장 집회 가운데도 계속해서 지교회에서 간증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. 특별히 피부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간증을 믿음으로 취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우리 잘 들어주십시오.
예, 할렐루야. 십 년 된 악건성 피부가 치유되었습니다. 이분은 사십 대 여자 성도님이신데요. 십 년 동안 악건성 피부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. 얼마나 건성 이 피부냐면 삼십 분 동안 열심히 뜀을 뛰어도 땀이 단 한 방울도 나지 않는 굉장히 악건성의 피부를 가지고 계셨어요. 그런데 연장 집회를 참석하면서 치유 기도를 받으시고 움직이는데, 몇 분 이제 움직이지 않았겠, 치유 기도를 받고 움직이시는데 땀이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나기 시작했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피부에 놀라운 치유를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